몬스터 카드를 만들어 달라고요? 사례가 있다면, 합당한 사례가 있다면 가능하죠. 수고용. 듀브 괜히 먹었다. 나 시드 들고 돌았다. <laughs> 일억, 일억도 못 벌었는데? 아, 씨, 돈 갖다 버렸네. 어, 잠깐만. 예프넨 카드 양산 좀 해볼까? 예프넨 카드 필요하신 분? 조합 카드가 이- 있으신 분들은 조합 카드로 만드는 게 더 쌀 거예요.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직접 만드는 게 싸다. 하지만 조합 카드가 없는 분들은 이걸 못 만들어요. 그거는 아시면 되고, 시중보다 싸게 주겠다. 얼마에 파냐고요? 어, 계산 좀 해보자. 이번에 만드는 거 보고 계산기 좀 두들겨 볼게요. 반값 정도까지 내려도 될 것 같은데? 다 만들었는데 안 산다고 한다고요? 그러면 정가에 팔면 되지. 나야 개이득이지. 식탐, 최후해제, 약점포차, 이동속도, 레어, 수속, 수속공, 전준 맞죠? 맞으시죠? 이거 받을게요. 바겐세일 하자. 잠깐만. 십일억에 스캐너가 오억이니까 육억. 딱 반값 할게요. 삼억에 다 드릴게요. 지금부터 하시는 분들 다 삼억에 드립니다. 오늘만 있는 겁니다. 오늘만. 여러분들. 아, 이거 잠깐, 잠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봐요. 너무 많다, 신청자가. 일단은 에스에이치님 귓말 주세요. 일 대일. 스캐너 값, 포- 아, 이거, 이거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스캐너 값 오억 플러스 삼억입니다. 총 오, 팔억이에요. 총 팔억입니다. 이거 잘 인지하세요. 총 팔억이에요. 네, 하나 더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아, 이 점 오로 갈게. 여러분 오래 기다렸으니까 오천 뺄게요. 내가 그냥 조금 어차피 일억 천에다가 어차피 나도 남는 거 있어. 이거 이렇게 하면 한 일억 정도는 먹을 거예요. 제가 이렇게 하면 일억 정도 내가 이 점 오로 갈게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캐시를 좀 써야 돼서. 자, 봅시다. 어, 수수, 레어, 전전, 이속, 약포, 체의, 식탐, 핵 S 붙었고, 어, 잡업은 좀 안 좋네요. 아, 근데 여러분 계산을 좀 잘못했다. 내 이- 저거 조합하는데 자, 잠깐만요. 내가 일억 사천을 썼거든? 그리고 뽑는데 일억 천을 썼어요. 그러면 내가 이억 오천을 썼는데 이억 오천에 파는 거잖아. 아니, 이억 오천을 쓰고 이억 오천에 파는 게 맞아, 님들 이거? 나 오천만 시드만 받아갈게, 님들. 어, 노동력 오천만 시드 해주라.
어, 사, 삼억 할게요, 삼억. 다시 정, 사 차 정정할게요. 삼억 할게요, 삼억. 자, 삼억. 이래도 싸요. 아니, 내가, 아, <laughs> 내가 얻어가는 게 없잖아. 아, 수수료까지 생각해봐, 님들. 나 삼천오백만 시드 받아가는 거야. 자, 다음 분. 잼민이님. 제발 빨리 떠줘. 제발. 하늘이시여. 제발. 아, 씨, 은카씨. 제발. 아, 휴. 아니야, 아니야. 육억 시작했으니까 손해 아니에요. 씨. 아, 이억 사천 썼잖아. 그러면, 아, 사천은 벌었다, 님들. 자, 다음 분, 차비님. 선물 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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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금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금카. 금카, 금카, 금카. 제발. 잠깐만, 좆됐다. 님들, 이거 어떡하냐? 제발. 아, 제, 휴, 씨. 이억 사천칠백 썼어. 괜찮아. 손해 아니야. 손해 아니야, 손해 아니야. 아니야, 뽑는 것까지 해가지고 육억 스타트니까 삼억 천오백만 원이 마지노선. 그러면 내가 삼천팔백만 시드를 이득 본 거네, 이거? 그래도 이득은 이득이지. 제발, 이번에는 속썩이지 말고 금카 빨리 가자. 씨발, 손해야. 이백만 원 손해봤어, 씨. <laughs> 아, 아. 아까 나 장사한다고 욕한 새끼 진짜 멱살 잡고 싶다, 갑자기. 욕 더 해야지. 나 어그로 끌려가지고 못하게 하지. 됐다! 이거 이득 봤다! 휴. 빨리 나왔네요. 다행이다. 드디어 쾌거.
A few moments later.
시드를 들고 딱 신호를 돌았다고 화를 냈어요. 칠십사억이네. 칠십사억 스타트고 지금 갖고 있는 돈이 팔십팔억이니까 십사억 벌었네. 어, 나쁘지 않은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꽤 벌었는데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벌었지? 손해를 세 번인가 봤을 텐데 이억씩 캐트팩 뭐 이득 볼 때, 아 근데 이억씩 조금 이득 봤을 때 있을 거예요, 아마 이억 정도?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 손해 봤을 때 그 임팩트가 강해서 그렇지 꽤 벌었네요. 그 정도면 어느 정도 데이터 쌓였으니까 평균 한 번 만들 때마다 평균 일억 정도 벌어갔다고 보면 되겠다. 한 명당 평균 한 일억 정도? 초보자들은 싸게 가져가고 나는 나대로 이득 보고 어차피 사냥 안 하는데.